이십사 년도 얼마 남지 않은 요즘 안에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과 함께 성공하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티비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장덕리에 새롭게 지어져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오늘의 매물 소개해드립니다. 구백삼십일 평의 부지 위에 백삼십육 평과 칠십육 평으로 각각 지어져 총 연면적 이백십이 평의 공장으로 이십삼 년 사용 승인되어 첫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매물로 계획관리지역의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지어져 있으며 육 미터 폭의 이 차선 도로 바로 옆에 위치해 너른 마당부지로 이어진 출입구는 대형 트레일러 등의 화물 차량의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공장 두 곳 모두 내부 층고 팔 미터에 백 킬로와트까지 전력 승압이 가능하여 넉넉한 전기 사용량을 확보해 두었고 블라켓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동별 남녀 분리 내부 욕실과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고 내부엔 온수기, 온풍기도 각각 설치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공장 매입 후 한 곳은 사용하고 다른 곳은 임대를 주어 임대료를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장용지에 지어져 있는 만큼 주변 역시 공장지대로 민원 소지는 전혀 없으며 큰 장점으로 평택시흥간 고속도로에서 드나드는 차량 눈높이로 바로 보이는 위치에 있어 뛰어난 광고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석포공단 노화산업단지 등이 산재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경기화성 바이오밸리, 마도 일반산업단지 등이 가까이 있으며 화성시청이 있는 남양신도시 등과도 가까워 입지적으로도 좋아 인력수급이 용이하며 화성 아이씨와 마도 아이씨가 가까워 평택시흥고속도로를 이용한 물류이동에서도 먼 길을 돌아 돌아가는 번거로움 없는 장점을 지니고 있는 매물입니다. 돈 들일 필요 없는 뛰어난 광고 효과와 다양한 산단과의 거리, 탁월한 물류이동 장점, 거기에 두 동의 건물로 임대 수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장점을 지닌 이번 매물은 특별하게도 연말을 맞이하여 원래 생각했던 가격에서 일억이나 인하된 이십칠억 오천만 원으로 매매하시고자 합니다. 첫입주를 기다리는 장점 많은 신축 매물 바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어수선한 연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을 기원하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